들고 믿음의 고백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좌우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사도 바울은 2차 선교 여행을 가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발견합니다. 먼저는 사도 바울에게 만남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동역자요 후계자인 디모데를 만났지요. 어렸을 때부터 믿음의 신앙 그리고 외할머니 어머니에게 믿음의 복음을 듣게 되고 사도 바울의 1차 선교 여행 때 그 믿음을 확인하게 되어서 든든하게 믿음이 자랐습니다. 저도 그러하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믿음의 동역자와 믿음의 상매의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만남의 복 주셔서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의 동역이 더욱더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부모가 믿음의 자녀를 키웁니다. 바울이 동역자 디모데를 만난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는데 그 디모데의 외할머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 디모데를 믿음으로 양육했던 것을 봅니다. 결국은 믿음의 부모가 믿음의 자녀를 키우는데 우리 자녀들도 믿음으로 잘 키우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믿음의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디모데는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됐었거든요. 그런데 할례를 행한 것은 유대 사회의 덕을 위하여 할례를 받게 합니다. 복음의 진리 이외에 절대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열려 있어야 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살이 찌면 조금 큰 옷을 입어야 하고 살이 빠지면 작은 옷을 입고 때가 바뀌면 그때그때마다 맞는 옷을 입어야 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가하지만 덕을 위하여 참을 줄도 알아야 하는 것을 우리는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와 실라와 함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지난주에 말씀 보았던 16장 5절 말씀을 통해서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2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계시하셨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꿈과 환상이나 계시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좀 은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전도의 지역, 즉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성경을 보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게 못하게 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즉 처음에는 사도 바울은 아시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아시아 땅으로 가지 못하고 유럽으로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선교의 현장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때로는 가려는 계획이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못 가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일을 막게 하셨고 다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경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려는 계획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다른 길을 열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비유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선교 여행을 강원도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강원도로 가지 못하게 하시고 경상도로 인도하시고, 충청도로 가려고 했는데 그 길로 마시고 전라도로 인도하시는 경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거든요. 성경 말씀 9절을 좀 보겠습니다. 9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밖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라고 꿈과 환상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원래 계획은 이 터키 북부에서 지나서 이 소아시아 지역으로 전도하기로 했었는데, 전도는 하나님의 계획은 그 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유럽으로 가기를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잠깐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은요, 유럽의 그리스도 데가볼리 지역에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네아볼리라고 하는데 성경에는 데가볼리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바울 도착 기념교회가 그리스에 있거든요. 저게 바울 도착 기념교회고, 거기 가운데 밑에 보면 이 벽화가 하나 그려져 있는데 좀 확대해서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이게 벽화가 그려진 장면입니다. 왼쪽 아래 보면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을 할 때는 저렇게 그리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에서 손짓하는 이 사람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벽화가 그려져 있고, 그리고 나서 옆에 오른쪽에 사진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바다를 건너서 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전도하는 장면을 그 기념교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서 내가 가려고 하는 지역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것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환상과 꿈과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는 것처럼 요셉도 꿈을 해석했지요. 7년의 대흉년과 7년의 대풍년을 예언했고, 이사야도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고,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보자기에 먹지 못하는 음식을 동물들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도 환상을 보았고요. 그리고 에스겔도 성전 환상을 보았습니다. 요셉, 이사야, 베드로, 다니엘, 에스겔 등 이렇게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는데, 만약에요, 어떤 사람이 딱 나타나서 하나님의 환상을 봤다고 짱 <laughs> 나타나가지고 짜잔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환상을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그것에 대한 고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세 가지의 원칙을 좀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내려주심을 믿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적용해야 하는지를 말씀 가운데 잘 알아봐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꿈과 환상을 받을 때는요, 성경의 조명을 받아야 됩니다. 무엇의 조명을 받는다고요? 성경의 조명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개혁교회를 믿는 개혁신앙을 가진 개혁교회 성도들입니다. 우리 개혁장로교회 신조 1조 1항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 좀 보겠습니다. 개혁교회 장로교회 신조 보면 1조 1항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정확 무오한 유일한 법칙이다. 확실하고 오점이 없는 유일한 법칙이다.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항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 성경의 2항에는 성경 혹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라는 이름 아래 신구약의 모든 서책이 포함되어 있으니 그것은 다음과 같다라고 성경 66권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든 책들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영감으로 주신 것이니, 맨 마지막 말씀이 이거예요. 신앙과 생활의 뭐라고요? 유일한 법칙이다. 그러니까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고 무오한 오점이 없는 말씀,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환상을 보시고 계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으로 해석돼야 될까요? 성경으로 해석되는 게 맞습니다.
목사님들끼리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느 한 과부가, 아니, 과부가 아니라 어떤 여자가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 이혼하고 싶습니다. 왜요? 오늘 아침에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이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뭔데요? 창세기 12장 1절 말씀이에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이혼을 권장하는 말씀입니까? 아브라함을 불러서 의의 백성 삼아주고자 하는 말씀입니까? 그래서 이게 목사님이 그랬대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가룟 유다가 목매어 죽었다라는 말씀을 읽으면 너도 그렇게 할 거냐고. 정말로 우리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게 꿈과 환상과 계시로 보여주는 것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말씀보다 앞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최종의 권위가 꿈과 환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경 66권의 말씀의 계시가 종결되었으니 그 꿈과 환상은 무엇으로 해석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도요, 우리 석샘교회 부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제게 꿈과 환상을 보여주셨거든요. 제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해석을 한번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교회 부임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제가 꿈속에서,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남거든요. 꿈속에서 자전거를 타고요, 제가 저희 집에서 이제 그 여기 있는 호수공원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리 왕길, 여기 왕길역 옆에 사거리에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기다리고 있는데 왕길역에서 사람이요, 무지막지하게 내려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줄을 쫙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갔다 오다가 아유, 웬 줄이 저렇게 많이 서 있지라고 구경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줄이요, 어디로 서 있냐면 이제 자이 아파트를 지나서 드림파크 아파트를 지나서 그 줄이 우리 석샘 교회까지 쫙 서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그 줄을 바라보면서 이상하다, 어디 가세요? 물어보니까 석샘교회 갈라고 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줄이 왕길역에서부터 저희 교회까지 쫙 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얼른 자전거 페달을 밟고서 교회에 갔더니만, 와, 우리 교회에 성도님들이 바글바글하고 예배당이 꽉 차서 예배 드리는데 너무너무 기뻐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꿈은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시는 꿈입니까? 아닙니까? 부흥을 주시는 꿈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자전거 살라 그래요. <laughs> 왜냐면 자전거 타러 가다가 그 꿈을 봤거든요. 그런데 그 꿈이 제가 소망하고 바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겠죠. 그런데 지금도 한 2년이 가까이 돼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리면서 수요 예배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꿈이 저에게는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부흥 주시고 왕길역에서부터 많은 사람들 보내게 해주셔서 부흥케 하실 것 믿는 것, 이것은 참된 해석입니까? 잘못된 해석입니까? 이거는 참된 해석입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인생은 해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긴 코로나 시기가 끝나고 이렇게 청빙받아서 교회를, 이렇게 좋은 교회를 오게 되고, 그리고 이곳에 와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하나님께서 나를, 이건 100% 저의 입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나 왔다 갔다 귀찮지 않도록 지하철 미리 놔주셨다. 할렐루야. <laughs> 야, 그리고 집에 가는데 이 공항 도시철도, 공항 고속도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놔주셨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두 편으로 또 외곽 고속도로를 놔주셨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인생은 뭐라고요? 해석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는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떤 기도를 했냐면, 저는 목사이니까 활자에 관심이 많잖아요. 책을 보기를 원하는데 다른 책들은 좀 사서 보고 싶지만 제가 읽고 싶은 책은 주간지하고 신문하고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유, 우리 동네에도 도서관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왜냐하면 저쪽 검단 쪽으로 가는 검단 그쪽에 도서관이 하나 있기는 하는데 멀잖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우리 동네에 도서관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그랬거든요. 할렐루야, 도서관 짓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 초등학교 앞에 건물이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건물은 뭐지? 이렇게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 도서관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도서관 가서 주간지하고 책하고 신문하고 원 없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석이 이렇게 중요해요. 우리가 어떤 꿈과 환상을 바라보면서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께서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을 인도하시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 그런데요, 정말로 성경적이지도 않고 성경의 해석이 반하여서 어떻게 본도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말씀을 이혼 권장을 말씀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꿈과 환상을 보셨을 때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뭐라고요? 성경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
두 번째로는요, 꿈과 환상을 볼 때는 성령의 조명을 받아야 됩니다. 특히 성령의 조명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교회의 공동체에 어떤 결정을 할 때 어떤 한쪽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다라고 주장하면 답이 없다는 거예요. 때로는 교회 리더인 담임 목사에게 보여주시기도 하고 성도들에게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꿈과 환상을 이해할 때는 누구의 조명을 받아야 된다고요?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리더에게 꿈과 환상을 보여주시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성도에게도 보여주시고, 성도에게 꿈과 환상을 보여주시면 리더에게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화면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은 제가 이 말씀이 나올 때마다 읽는 말씀인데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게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 다음에 말씀 보세요. 몸이 하나이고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무엇을 받았다고요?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이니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농담 반으로 목사의 의견과 성도님들의 의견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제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그때는 뭐 할 때다? 기도할 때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리더에게 마음을 주시면 그 성도들에게 마음 반드시 주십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 마음 주시면 목회자에게도 반드시 그 마음 주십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에게 성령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환상을 보여주시면 아내에게 부어주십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나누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성령님의 조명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꿈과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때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은사, 꿈과 환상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교회 공동체를 위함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꿈과 환상을 통해서 개인의 영달과 개인의 영광을 위하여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 말씀은 교회의 직분자를 세우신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보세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의 직분자를 세우신 이유는 12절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7절 말씀도 계속 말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은 같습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지만 주는 같고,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은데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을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25절과 27절까지 보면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꿈과 환상을 보여주실 때는 개인적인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을 위하여 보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환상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로는 우리는 성경의 조명을 받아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교회의 덕이 되고 교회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낸 이유, 그리고 여러분들을 우리 석샘교회에 보낸 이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서는 꿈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본 성도님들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10절 말씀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사도 바울이 갈 길이 있었는데 그것을 멈추게 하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인정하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2차 선교 여행은 아시아를 건너 유럽으로 그리스까지 옮겨가게 돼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중심, 성령 중심, 하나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며 기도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배우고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에게 꿈과 환상을 통하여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경과 성령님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덕을 세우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